안녕하세요. 시냇가 책방입니다. 저는 책방지기 한 걸음씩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제프리 빌브로의 리딩 더 타임스 부분 중에서 이 시대를 어떻게 읽어나가야 할지에 대한 것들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대를 읽어나가는 방법을 살펴볼 텐데요. 먼저 카이로스와 크로노스의 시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카이로스는 알맞은 시간, 특정 행동에 적합한 시간을 가리키고요. 그래서 리듬 있고 순환적이고 주기적입니다. 흔히들 주님 안에서 바라보는 시간 안에서 보는 것을 카이로스라고도 하는데요. 크로노스는 그야말로 연대기적인 시간 순서에 가까운 순차적인 시간을 말합니다. 수량화할 수 있는 지속적인 시간, 직선적이고 순차적인 시간을 말합니다. 뉴스가 그 정의대로 지금 벌어지는 일에 관한 관심을 갖는 한 뉴스는 크로노스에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바울은 우리 시간 개념을 그리스도의 인격을 중심으로 재정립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십자가의 처형, 부활, 승천은 시간의 중심에 놓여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뉴스에 그토록 연연하는 것은 우리 문화가 진보에 대한 깊고 근본적인 믿음에 의해 형성됐기 때문인데요. 이런 믿음은 시사 문제를 지나치게 강조하게 만들고 그 사건들의 의미를 부여할 때 예표적 틀이 아니라 역사적 틀을 사용하도록 관찰자들을 부추깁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개인이나 사건이 역사의 올바른 편에 있는지를 물어서는 안 됩니다. 대신에 당대의 사건들이 창조 세계에 대한 하나님의 지속적 구속의 드라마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분별하려고 힘써야 합니다. 크로노스가 지배하는 문화에서 사는 우리에게 뉴스가 삶의 의미와 가치를 판단하는 지평이 되면 뉴스는 우리 삶에서 지나치게 중요해집니다. 심지어 아침 기도를 대체할 수도 있습니다. 크로노스 유형의 시간에서는 어떤 사람이 또는 무엇이 뉴스 가치가 있을까요? 간단히 말하면 역사적 발전의 드라마에 참여하는 사람과 사건입니다. 사람들은 이 견해에 이끌려서 역사의 포물선을 말하고 역사의 오른편에 있는 이들과 잘못된 편에 있는 이들을 구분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은 역사의 오른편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선 반대편에 있다고 생각되는 잘못된 편에 있는 사람들을 없애야 한다고까지 생각을 하죠.
크로노스의 사건들에 대한 이런 식의 이해는 뉴스에 일종의 유해한 힘을 더하고 개인들을 다소 조악한 덩어리들로 분류하게 만듭니다. 자신이 진보의 서사에 참여한다는 의식은 큰 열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고 삶의 의미를 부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크로노스에 집착하는 문화가 이런 일상적 만남을 거대한 역사적 갈등 안에 위치시키고 싶은 신문 일면의 소재로, 혹은 더 적절히 말하면 뉴스 피드의 상단에 고정되는 소자로 만들었습니다. 크로노스인 역사가 의미 있는 포물선을 따라가는 것이라고 보는 인식은 특정한 역사적 대의 명분의 결과이지만 그것은 또한 우리 삶의 근거가 될 우주적 또는 종교적 틀을 바라는 인간의 깊은 갈망을 채워줍니다. 사람들이 그런 서사를 갈망하는 것은 당대의 뉴스와 사건을 이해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시간을 파악하는 기독교적 방식은 바로 그런 서사를 제공해서 우리가 카이로스와 크로노스 사이의 진퇴양난을 모두 피해가면서 하나님의 구속이라는 지평에서 뉴스의 가치를 부여할 수 있게 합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당대 사건들의 중요성을 판단할 때 대안이 되는 의미의 지평을 제시합니다. 때가 참에 크로노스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크로노스를 창조하신 말씀이 크로노스 역사 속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러므로 크로노스의 일상적 사건들이 이제 카이로스의 거룩한 중요성에 참여합니다. 역사의 포물선은 로마의 독수리나 자유민주주의를 향해 기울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모든 사건들은 십자가에 못 박히고 부활하신 말씀 앞에서 상대화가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이 빛에 비추어 크로노스의 사건들을 읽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오히려 역사의 참된 의미는 그리스도의 삶에 비추어 볼 때만 드러납니다. 이런 견해는 카이로스와 크로노스가 성육신 사건을 통해 한데 꿰매진 것으로 이해한 데서 나옵니다. 칼 바르트가 권하는 대로 그리스도인들은 한 손에 있는 성경을 그리고 다른 손에 있는 신문을 읽어야 하지만 성경으로 신문을 해석하면서 그 반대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신중한 자세가 요구되는 이유는 아우구스티누스가 상기시키는 것처럼 지상의 도성과 하늘의 도성이 서로 밀접하게 얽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어떤 역사적 포물선 안에서 오른편에 있다고 삶의 의미를 추구하는 대신에 오늘의 뉴스에서 하나님의 손을 찾으면서 하나님의 그분의 지속적 구속 사역에 참여하도록 우리를 어떻게 부르시는지를 분별하는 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거나 선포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는 시간 밖에서 오는 말씀을 시간 속에서 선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크로노스와 카이로스의 사이에 고통스러운 긴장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따라서 선지자의 어려운 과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그분의 영원한 말씀의 빛을 비추어 당대의 뉴스에 대응하도록 촉구하는 것입니다.
또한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위로에 대한 약속에서 종말론적 소망을 제시하는데, 이 소망은 크로노스 안에서 드러나는 어떤 포물선과 연결된 소망이 아니라 전진하는 역사의 압제 너머에 있는 소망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일상적 시간의 사건들이 중요하지 않다는 뜻이 아니라 그것들 모두가 하늘의 신적 드라마와 관련이 있고 이 종말론적 지평이 그 사건들이 가지는 의미의 궁극적 원천이라는 뜻입니다. 뉴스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어떤 당파적 서사, 목가적 시대를 회복하고 싶은 그리움의 갈망이든 역사의 그릇된 쪽에 있는 이들에 대한 의식 있는 분노이든 간에 완전히 들어맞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종말론적 승리에 부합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영혼의 문법과 논리에 따라 시대를 읽는 법을 배우는 어려운 과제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어느 시점에 그분은 당대의 사건들에 성급하게 의미를 부여하지 않도록 경고하셨습니다. 그분의 본을 따라서 우리는 예표적 상상력을 좇아서 크로노스의 사건들에 제대로 대응해야 하고, 그러려면 어떻게 그 사건들이 우리가 특정한 상황에서 지금 회개나 용서 또는 샬롬을 실천하도록 우리를 이끌지 물어야 합니다. 그런 질문들은 의미의 종말론적 지평을 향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소망은 역사적 시간이 아니라 종말에 뿌리 내리기 때문에 매일의 뉴스라는 드라마는 상대화가 되고 소리가 줄어듭니다. 우리는 뉴스가 인류의 실존적 위기를 나타낸다고 보는 것에서 벗어나서 거룩한 초연함의 자세를 취할 수 있고 그 가운데서 사랑과 기도와 소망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소망의 훈련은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그런 소망은 의로운 분노, 탄식, 분개를 배제하지 않습니다. 종말론적 지평에 맞춰서 시대를 읽으면 역사적 궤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미래의 구속과 현재 지속되고 있는 사역을 배경으로 그런 감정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선지자들의 메시지는 자주 야훼의 날이 심판의 날일 것이라는 경고로 시작하지만 또한 그들은 그 날이 자비와 화해의 날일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하나님의 카이로스 드라마의 희극적 결과에 뿌리내린 종말론적 소망은 우리를 자유롭게 해서 우리 편이 이길지 여부를 염려하는 부담 없이 지금 신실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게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고 그분의 승리가 십자가의 형태로 이루어지고 우리를 크로노스의 고난과 고통에 참여시킨다는 사실도 압니다. 이런 종말론적 소망의 닻을 내릴 때에 그리스도인들은 뉴스의 사건들에 주목하면서도 그 의미를 하나님의 구속 사역의 패턴 안에서 찾는 예표적 상상력을 기를 수가 있습니다.
크로노스에 맞추어진 사회적 환경에서는 우리 자신을 카이로스에서 벌어지는 드라마의 참여자로 상상하고 주요 사건들을 이 영원한 시각에서 바라보는 법을 배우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예전적 절기들에 익숙해지는 것은 우리를 크로노스의 독재에서 벗어나서 매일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뉴스 매체가 아닌 하나님의 나라에 따라 시간을 파악하도록 훈련시킵니다. 우리 자신, 즉 몸과 영혼, 정신을 교회력에 맞추는 일이 과연 우리와 뉴스의 관계를 변화시킬지에 대해서 의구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침에 맨 먼저 하는 일이 스마트폰에 손을 뻗어 밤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내는 거라면 우리 안에서는 심오하고 은밀한 방식으로 무엇인가 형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습관들은 의미의 지평을 형성하고 그것에 의해 우리는 일상생활과 행동들의 중요성을 판단합니다. 그 대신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우리의 매일과 매주를 구성하면 그것은 우리가 그분의 이야기를 지향하게 하고 하루의 뉴스를 그분의 삶과 사역의 구속적 패턴에 맞추도록 준비시킵니다. 우리 미디어 생태계의 특징인 부족주의를 치유하려면 그리스도인들은 윌리 제닝스가 말한 것, 즉 함께함이라는 성육신적인 삶을 실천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함께함이란 인종이나 계급이나 경제나 이념의 경계를 뛰어넘어 동료 그리스도인들 및 이웃과 함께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제닝스는 풍성한 함께함의 신학을 제시하는데 이 신학은 장소를 구속적 관여를 위한 기회로 보는 인식에 의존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땅과 함께하기 위해 아래로 향하고 주변의 사람들, 즉 가까운 곳과 먼 곳의 이웃들과 함께하기 위해 다가가는 곳에는 언제나 교제의 공간이 나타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닝스는 인종차별, 교만, 이기심으로 분열되고 훼손된 공동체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에게 함께함의 일을 맡으라고 촉구합니다. 즉 자신과 다른 모습의 사람들이 사는 동네로 이사하고 그들과 함께 일요일 오전에 예배하고 그들과 함께 정원을 가꾸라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모든 사안에 대한 완전한 동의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와 생각이 다르지만 지금 우리가 속해 있는 사람들에게 공감하게 될 것입니다. 네, 오늘은 제프리 빌브로의 리딩 더 타임스에 나오는 내용 중에서 이 시대를 읽는 법에 대해서 정리해 드렸는데요. 이 책을 보면서 참 새로웠던 면이 요즘 특별히 양분화된 그런 의견들이 너무나도 첨예하게 대립해져 있습니다. 여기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모두가 다 자신이 오른편에 있다고 주장하면서 상대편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고 그들은 잘못되었다고 주장하면서 반드시 자신이 맞는 쪽이 승리해야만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하며 모든 힘을 쏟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중에서 이러한 사건들을 종말론적 관점에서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의 중심으로 바라보는 훈련을 해나가야 하며, 모든 해석을 자신들이 원하는 방법대로 해석하기보다는 주님의 구속사적인 관점 안에서 이 가운데 우리가 해야 할 사랑과 정의가 지금 무엇인지, 또 우리가 회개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보아야 한다고 하는 말씀이 제게 많이 와 닿았습니다. 그러면서 공동체를 중요하게 말씀하시고 먼저 다가가서 공동체에 속하고 그들과 함께 함으로써 서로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삶을 나누라는 말씀은 참 도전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새 책으로 돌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